한 남자가 여자를 보고 사랑에 빠집니다. 남자와 여자는 마침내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고 그들은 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살았답니다. 잠깐, 진짜 끝일까요? 대부분의 러브스토리들이 사랑에 빠지고 결혼을 하면서 해피엔딩을 맞이하지만 우리는 그것이 끝이 아님을 알고 있습니다. 오히려 현실은 다음과 비슷합니다. 두 주인공은 결혼을 하고 너무 바쁜 직장 생활에 시달리고 돈 때문에 걱정을 하고 자주 다툽니다. 딸과 아들을 차례로 낳고 우는 아이를 돌보느라 서로를 향해 불타오르던 감정은 사라지죠. 권태로운 시간을 보내다가 가끔은 서로 죽이고 싶은 마음이 들고 몇 번은 자기 자신을 죽이고 싶은 마음이 들 겁니다. 그럼에도 관계를 아슬아슬하게 유지해 나가는 것. 이것이 진짜 러브스토리입니다. 알랭 드 보통의 책 낭만적 연애와 그 후의 일상은 낭만적이고 격정적인 연애 후에 사랑이 어떻게 지속될 수 있는지에 대해 알려줍니다. 알랭 드 보통은 말합니다. 우리는 러브스토리들에 대해 너무 이른 결말을 허용해왔다. 우리는 사랑이 어떻게 시작하는지에 대해서는 너무 과하게 알고 사랑이 어떻게 계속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무모하리 많지 않은 게 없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사랑을 지속할 수 있을까요? 낭만적 연애와 그 후의 일상에서는 한 남자가 등장합니다. 그의 이름은 라비. 커스틴이라는 여자와 사랑에 빠져 결혼을 하지만 현재 그들의 상황은 낭만적인 것과 거리가 멉니다. 그들의 싸움은 갈수록 현실적이고 사소해져 가죠. 예를 들자면 이런 것입니다. 라비는 주 5일을 출근하지만 금요일 오후에는 아이들을 돌보기 위해 일찍 퇴근하죠. 반대로 커스틴은 목요일이나 금요일에는 출근을 하지 않고 집에 있습니다. 월, 화, 수에도 2시에 퇴근을 하죠. 목요일 밤 지쳐 돌아 침대에 누워 책을 읽고 있는 그에게 커스틴이 내일 이불 커버를 다려달라는 사소한 부탁을 합니다. 그는 속이 뒤틀립니다.
내일은 금요일이야. 그런 거 당신이 해줄 수 있는 것 같은데?
커스틴은 싸늘한 눈빛으로 알겠다고 대답하며 책을 마저 읽습니다. 그는 생각합니다.
아니, 나는 우리 수입의 3분의 1을 버는 사람이야. 어느 순간 내가 많은 일을 하는 게 당연하다고 여기고 있잖아? 직장은 거의 만족스럽지 않고 항상 스트레스만 쌓일 뿐이라고. 방금 전에는 식기세척기를 돌리고 지난 주말에는 아이들을 수영장에 데려다 줬어. 이런 나한테 당신이 이불 커버까지 맡기려고 하면 안 되지.
침대 반대편에서 커스틴은 그녀의 하루를 곱씹어 봤습니다. 그녀는 아침에 아이들 학교에 데려다주고 아침 식사를 치우고 침대를 정리하고 업무에 관련된 전화를 3통 받았습니다. 그리고 욕실을 청소하고 청소기로 온 집안을 밀고 모든 식구의 여름옷을 정리했죠.
그 후에도 드라이클리닝한 옷을 가져오고 배관공에게 전화를 해 고장난 수도꼭지를 고칠 시간을 잡고 아들의 치과 검진을 예약한 후에 학교에서 아이들을 데려와 간식을 먹이고 숙제를 하게 하고 저녁 준비를 한 후 목욕물을 받아 아이들을 씻겼습니다. 그녀는 집안일이 온통 자신의 책임이라는 불만에 차 있습니다. 집은 그녀가 없으면 5분도 유지되지 못하는데 집에 있는 자신에게 사람들이 집에서 쉴 시간이 있어서 행운이라고 말하는 것도 못마땅하죠. 라비와 커스틴은 상대방이 주로 맡은 임무를 충분히 하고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에게 순수히 고마워할 기분도 들지 않죠. 그들은 더 자주 사소한 문제로 싸우게 되고 자신이 이 관계에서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전혀 받지 못합니다. 삐걱대고 할퀴는 이런 충돌은 노골적인 분노보다 더 사람을 지치게 합니다. 그들은 서로에게 비꼬는 말을 하기도 하고 상처가 될 줄 알면서도 막말을 하게 됩니다. 낭만적인 사랑의 결실이라고 믿었던 그들의 결혼 생활은 이렇게 점점 파국으로 치닫습니다. 결국 라비와 커스틴은 어느 러브스토리에도 나오지 않는 부부 심리치료센터를 찾습니다. 조금이나마 서로를 이해하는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결혼한 지 16년이 되어서야 라비는 자신이 결혼할 준비가 되었다고 느낍니다. 라비는 낭만적인 사랑을 믿었습니다. 이런 낭만주의 사상은 완벽함을 추구합니다. 상대가 나의 영혼의 짝이라는 믿음, 나를 완벽히 이해한다는 느낌, 이 사람과 함께한다면 모든 순간이 완벽할 것만 같은 직관 같은 거 말이죠. 하지만 라비는 한때 그가 낭만이라고 보았던 것, 즉 무언의 직관, 상대가 나의 영혼의 짝이라는 믿음이 두 사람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을 배워가는 데 방해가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랑이 시작될 때 생긴 신비한 열정으로부터 눈을 돌릴 때 사랑이 지속될 수 있으며 관계를 위해서는 그 관계에 처음 빠져들게 한 감정들을 포기할 필요가 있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된 것이죠. 라비가 이제서야 결혼할 준비가 됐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그가 관계의 완벽함을 포기했기 때문입니다. 나 자신이 완벽하지 않고 상대가 완벽하지 않다는 것을 인정하면 우리의 관계도 완벽할 필요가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가끔 싸우더라도 돈 때문에 걱정이 늘어도 전쟁 같은 육아에 지쳐도 괜찮을 수 있는 것이죠. 그가 이제서야 결혼할 준비가 된 것은 그들이 서로 잘 맞지 않는다고 가슴 깊이 인식하기 때문입니다. 알맞은 사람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하는 낭만주의 결혼관과는 달리 실제로 자신과 100% 일치하는 사람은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영혼의 짝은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는 낭만적인 상상일 뿐이죠. 우리에게 적합한 파트너는 우연히 기적처럼 모든 취향이 같은 사람이 아니라 지혜롭고 흔쾌하게 취향의 차이를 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가 이제서야 결혼할 준비가 된 것은 사랑을 받기보다 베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마치 사랑이 하나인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사실 사랑은 정반대인 성격인 사랑받기와 사랑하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태어나서 부모님에게 헌신적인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이렇게 사랑받기만 배워온 우리는 성인이 되고 나서도 헌신적인 사랑을 받기를 원합니다. 말하지 않아도 내 마음을 읽어주고 나를 위해 희생하고 부족한 나를 이해해주기를 말이죠. 하지만 진정한 사랑은 베푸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이제 라비는 사랑은 열정이라기보다 기술이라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또한 세상에 영화 같은 낭만적 사랑은 존재하지 않으며 죽기 직전까지 대화하며 맞춰나가는 그 후의 일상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이 낭만적 연애를 지향하셨다면 책을 통해 다른 시각을 배워보는 것은 어떨까요? 지금 사랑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낭만적 사랑을 넘은 그 후의 일상까지 현명하게 함께하길 바랍니다. 책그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